하루 삼 분 말씀 암송. 디모데후서 일 장 칠 절. 우리에게 주신 것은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. 디모데후서 일 장 칠 절. 우리에게 주신 것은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. 디모데후서 일 장 칠 절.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. 디모데후서 일 장 칠 절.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. 디모데후서 일 장 칠 절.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. 디모데후서 일 장 칠 절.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. 디모데후서 일 장 칠 절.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. 두려움의 영을 거절하세요. 능력, 사랑, 절제의 영이 임합니다.